안녕하세요, 이지쌤이에요. 네, 이번에 저와 함께 배워볼 파워포인트는요, 사회초년생분들과 그리고 직장인분들께서 정말 많이 활용할 만한 방법인데요. 바로 제안서를 만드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근데 제안서 안에 들어가는 세부적인 내용까지는 제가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그 디자인을 만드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에 있는 이런 고급진 배경 같은 것들을 활용하고, 그리고 이것들을 응용하면 어떤 식으로까지 만들 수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이제 아무래도 대학생 때랑은 다르게 기업에서 만드는 파워포인트 그런 발표 자료 같은 것들은 아무래도 좀 고급스러워야 하고 정성을 들인 것 같은 느낌을 만들어야 하거든요. 아무래도 좀 어렵죠. 왜냐면 이런 형식으로 만들어 본 적도 없고, 그리고 좀 생소하기도 할 테니까요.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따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보시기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야 하는데요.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저는 게티이미지뱅크라고 하는 사이트에서 다운로드를 받아볼까 합니다. 게티이미지뱅크에 가시면 뭐 여러 가지 많은 배경들도 있는데요. 뭐 PPT 소스 같은 데도 들어가게 되면 이런 데서도 배경 같은 것들을 많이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거는 아무래도 유료로 쓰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사용하시고 싶으시면 유료로 쓰시기 바라겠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쓸 수 있는 무료 이미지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무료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3컷, 월 90컷이 무료라고 합니다. 가입만 하시면요. 그리고 회원 가입하면 유료 이미지 중에 하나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이 사이트에서 그냥 무료 이미지에서 배경을 한번 적어 볼게요. 배경을 적었더니 와우, 파워포인트 배경으로 쓸만한 그런 배경들이 정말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있는 이미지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미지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요런 것들도 괜찮겠네요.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좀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위쪽에 아무것도 없는 이런 이미지가 정말 쓰기가 좋거든요. 자, 여기서 PPT 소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PPT 소스 배경이라고 치시게 되면 여기에 파워포인트에 맞는 그런 배경 이미지가 나오게 되는데, 와우, 정말 예쁘고 고급스러운 배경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배경을 선택하시기만 하면 되는데, 요런 것들도 너무 괜찮겠다. 요런 것들도 괜찮을 것 같고요. 와, 정말 다양한 배경들을 볼 수가 있게 되는데요. 제가 선택한 이미지는 요거인 것 같네요. 자, 요거입니다. 자, 이 이미지를 선택을 해봤는데요. 자, 이 이미지를 선택하시고 무료 다운로드를 누르시기만 하면 되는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하루에 3개까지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이걸 다운로드 받았다 하고, 자, 이미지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삽입, 그림을 통해서 이미지를 가지고 올게요.
자, 이미지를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가지고 왔는데 지금 현재 슬라이드의 비율이 16대 9 비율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일단 이미지를 크게 키워서 배경에 꽉 채워주신 다음에 이미지를 16대 9 비율로 자를 거예요. 그림 도구 서식, 자르기, 가로 세로 비율, 여기서 16대 9 비율로 자르게 되면 딱 뒤에 있는 배경에 맞게끔 잘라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라줬는데요. 이제 상단에 제목을 적어주기 딱 좋은 그런 느낌이 나왔네요. 텍스트 상자를 여기 삽입을 해서 일단 소제목을 적을 건데요. 땡땡땡땡 프로젝트를 시작을 위한 이라고 적었고요. 아래쪽에 제목을 적기 위해서 텍스트 상자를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쉬프트 키를 누른 채 아래쪽으로 이동시키면 이렇게 복사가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제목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제목 텍스트 같은 경우에는 저는 조금 다르게 조선일보 명조체라고 하는 그런 글꼴을 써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아이디어 제안 및 발표라고 적을 거고요. 글꼴을 좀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상단에 있는 글꼴은 나눔스퀘어 라이트체라고 하는 글꼴을 써볼 거고요. 이렇게 적어봤고, 마지막 발표하는 사람의 이름까지 복사해서 발표자 이지훈. 자, 한번 봐볼까요? 정말 간단하게 표지를 만들어 봤는데 뒤에 있는 이미지만 썼을 뿐인데 이렇게 고급스럽게 보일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아마 이거 보시자마자 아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표지를 만들어 봤으니까 목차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죠? 자, 왼쪽에 있는 거 표지를 마우스 오른쪽 슬라이드 복제를 하시면 똑같이 복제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상단에 조금 더 잘 보이게끔 좀 더 칸을 많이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림 도구 서식 자르기를 눌러서 이미지를 살짝만 아래쪽으로 내려봅시다. 좀 더 칸이 많아졌죠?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저는 목차 적어줄 거고요. 그리고 중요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적어주겠습니다. 1. 제안, 배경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겠죠. 자, 텍스트 상자 하나만 적기만 하면 나머지는 적기 충분하겠죠. 자, 이렇게만 적기만 하면 이제 오른쪽으로 복사만 하기만 하면 돼요. 컨트롤 쉬프트 키를 누른 채 복사, 컨트롤 쉬프트 키 누른 채 복사, 마지막 컨트롤 쉬프트 키 누른 채 복사하면 끝나는 거죠. 와우, 정말 간단하게 목차까지도 만들어 봤네요. 자, 이렇게 목차를 만들어 봤고 이제 마지막으로 내용까지 입력을 해봐야 되겠죠. 자, 이제 내용을 입력을 할 건데 그 내용을 입력하기 전에 이 뒤에 있는 이 이미지를 활용해 보도록 할 거예요. 다시 한번 마우스 오른쪽 슬라이드 복제를 해주시고요. 이제 칸을 좀 더 만들어 줄 건데 그림 도구 서식 자르기를 또 한번 눌러서 이번에는 이미지 자체를 좀 키워 볼게요. 이렇게.
좀 더 이렇게 키워서 위쪽에 있는 배경을 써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써서 내용을 적을 수 있는 이런 칸을 만들어 줬고요. 자, 이거를 그대로 쓸 수도 있긴 한데 아무래도 내용을 적다 보면 배경이라든지 텍스트 색상이나 뭐 이것저것 적기가 좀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도형을 하나 넣어 줄 거예요. 도형. 흰색으로 채워주시고 투명도를 살짝만 이렇게 했더니 아, 여기 안에 내용이 들어가기 딱 좋은 칸이 만들어졌네요. 자, 여기에 또 상단에도 또 적어주면 좋은데요. 컨트롤 쉬프트 키 누른 채 복사해서 이런 식으로 적어서 안쪽에 내용을 채워주시기만 하면 끝 나는 거죠. 만약에 이거를 morphing 효과까지 주게 된다면 어떻게 변할까요? 자, 요렇게 마지막 요렇게. 와우. 여러분, 이미지 하나만으로 제안서 기본 디자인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자, 지금 제가 알려드린 이 사이트 안에 들어가시면 정말 많은 이미지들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좋은 내용이기 때문에 저도 적극적으로 추천을 좀 해드리고 싶네요. 많이 많이 활용해 보시고 여러분들만의 멋진 프레젠테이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EZ세상 이지쌤이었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